증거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나가서 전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찬양을 열심히 드리고 있는데, 예, 요즘 특히나 복음성가를 열심히 드리고 있는데 뭐 뜻을 알지도 못하고 <laughs> 부르면 것보다는 뜻을 알고 더 한 번 더 되새김하고 어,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나아가는 것이 참 더 복되겠다 싶어서 오늘 실로암이라고 택했습니다.
아멘.
이 실로암이 무엇인가? 어, 어, 첫 번째는 이 실로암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오셨음을 말씀합니다. 따라합시다. 실로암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로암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오셨음을
왕으로 오셨음을 말씀합니다.
말씀합니다. 아멘. 예, 왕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아멘.
왜 그러냐면은 이 실로암이라는 이 어, 우물이 샘물이 만들어진 것이 언제냐면은 어, 비씨 칠백일 년에서 칠백이 년 사이에 유다왕 히스기야 때에 만들어집니다. 그때 상황이 이 우물을 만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어떤 상황이 왔느냐 하면은 어, 앗수르의 산헤립이 어, 엄청난 대군을 이끌고 유다를 침공해서 들어옵니다. 그리고는 그 많은 십팔만이 넘는 그 대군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을 포위해버려요. 그 안에 누가 있느냐면은 유다왕 히스기야를 비롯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거죠. 유다의 군사력으로는 이 히스기야 왕의 군대로는 앗수르 대군을 물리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장기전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일 때에 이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지혜를 얻어서 무엇을 하느냐면은 장기전으로 가려면은 뭐가 있어야 되냐면 가장 필요한 게 양식이고 물이죠. 그죠?
아멘.
양식이 있어도 물이 없으면 안 된다. 물이 가장 생명인데 그 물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 외곽에 있는 우물들을 다 메꾸어 버립니다. 적군들이 못 마시도록. 어. 다 메꾸어 버리고 군사를 보내서 다 메꾸어 버리고 우물들을 다 파괴시켜 버립니다. 그 파괴시켜 버리면 바깥에 있는 앗수르 대군들은 그 우물물을 먹을 수 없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안에 있는 유다 백성들이죠. 그 백성들에게는 물이 공급되어져야 되는 건데 우물이 다 무너졌으니까 어떻게 하느냐면은 그 지하 암반수를 예루살렘 바깥에 있는 기혼샘이라는 곳에서 수로를 연결해서 옵니다. 어, 엄청난 수로를 어, 지하로 땅을 파고 긴 S자로 끌고 옵니다. 예루살렘 성 안으로, 지하로, 지상으로 못 올라오고 지하로 군사를 보내서 은밀하게 그 수로를 연결해서 와서 예루살렘 성 안에 도착지가 어디냐면은 실로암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군대와 백성을 지키기 위해서 히스기야 왕이 적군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샘을 파서 세운 것이 바로 실로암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에 가면 이 실로암에 대해서 뭐라고 하냐면 왕의 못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왕의 못이. 예, 히스기야 왕이 판 못이기 때문에 왕, 왕의 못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이 왕은 누구를 얘기를 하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합니다. 그 증거가 어디냐면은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에 가면 유다 왕권이 계속적으로 이어져 갈 것이라고 예언을 하죠. 야곱을 통해서 유다 지파를 축복할 때에 유다의 홀과 지팡이가 떠나지 아니하겠고라고 해요. 근데 그 떠나지 않는데 어디까 언제까지 안 떠나느냐 하면은 실로가 오실 때까지라고 말을 합니다. 그 실로라는 뜻이 뭐냐면은 안식처, 안식의 장소 이런 뜻입니다. 그 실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 유다 왕권이 계속 되어질 것이고 유다 왕권이 언제 끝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면 유다 지파로부터 왕권이 이제는 끝난다는 거예요. 왜요? 그 예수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일 뿐만 아니라 영원한 왕이기 때문에. 자, 다윗이 죽고 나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왕위를 이었습니다. 그죠? 솔로몬이 죽고 나니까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이 또 왕위를 이어갑니다. 유다 나라는 계속적으로 그렇게 대대로 자녀를 통해서 왕권이 이어져 갔어요. 그것은 그 부, 선친인 그 부왕이 영원히 살지 못하기 때문에 왕권이 계속적으로 이어져 간 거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은 어떠냐면은 그 왕권은 죽음에 이르지 않는 왕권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은 영원한 왕권이기 때문에 실로가 오시면 예수 그리스도 참 안식이요 참 주인이시고 참 왕이신 그분이 오시면 이제 유다 왕권은 끝나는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으로 어, 완전하게 일치가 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실로암이라는 것은 바로 오늘 주님이 예수님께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를 만나서 치유해 주신 사건이 일어나는, 기적이 일어나는 그 장소가 실로암인데 왜 하필이면 실로암에 오셨을까? 바로 이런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그 실로암의 주인이시고 그 실로가 오실 때까지의 예언을 이루신 왕이시며 그분이 참으로 진정한 안식의 주인이 되신다. 이 앉은뱅이 어, 눈먼 자를 소경을 치료하실 때에 그 날이 언제였습니까? 요일입니다. 안식일이었다고 했죠. 안식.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이 또 예수님 앞에 시비를 걸잖아요. 안식일에 왜 치유를 하느냐 이런 말이죠. 안식일에 치유할 수 있는 사람, 안식일에 그 일을 행하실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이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주인에게 있다는 거예요. 참 왕에게 있다는 거예요. 참 그리스도에게만 그 능력과 권세가 있기 때문에 만왕의 왕이신 그분이 안식일에 실로암에서 그 나면서부터 눈이 어두워졌던 그 사람을 고쳐낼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그것이 첫 번째 실로암의 의미입니다. 두 번째 의미는 뭐냐면은 따라하십니다. 실로암은 메시아가 메시아가 오셨다는
실로암은 메시아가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말씀입니다. 기억력이 좋죠. 다시 합니다.
아멘.
실로암은 메시아가 오셨다는 증거입니다.
오셨다는 증거입니다.
시작.
실로암은 메시아가 오셨다는 증거입니다.
아, 합격입니다.
아멘.
자, 자, 실로암은 메시아가 오셨다는 거예요. 메시아. 메시아가 뭐예요? 메시아 뜻이 뭐냐면은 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입니다. 예수님이라는 뜻과 똑같은 말이에요. 자, 예수의 뜻이 뭐냐면 저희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죠. 메시아도 바로 죄에서 구속할 자, 구원할 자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로암에 오셔서 이 환자를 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그 환자를 치유하십니다. 근데 이 치유하시기 전에 제자들이 와서 예수님에게 여쭤보죠. 예수님, 이 사람이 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데 그럼 앞을 보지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자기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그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죄의 논리를 가지고 오지요.
자기 죄 때문에 그렇습니까? 아니면 조상으로부터 내려오는 그 죄로 인해서 이 사람이 나면서부터 맹인이 되었고 지금까지 맹인으로 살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에 주님의 대답이 뭡니까? 이것은 그의 죄도 아니요, 그의 부모의 죄도 아니요, 뭐라고요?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뭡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위해서 주님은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냄을 받았다고 그랬어요. 실로암이라는 뜻이 뭐냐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죠. 칠, 칠 절 보십니다. 칠 절 시작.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아멘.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할렐루야. 누가 보냄을 받았다는 거예요? 첫 번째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으로부터 이 땅으로 보냄을 받았다는 거예요. 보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주님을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이 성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무엇 때문에 보내셨느냐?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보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일이 뭐냐면은 백성을 죄에서 구속하는 거예요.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 구원의 한 방편이 뭐냐면은 소경의 눈을 뜨게 하는 것이다 이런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출애굽기에 가면 출애굽기 사 장 십일 절이나 시편 백사십육 편 팔 절에 가면 눈먼 자의 눈을 뜨게 하는 이가 누구시뇨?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시냐라고 말씀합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선천적으로 맹인인 그 사람, 오랜 세월 동안 앞을 보지 못했던 이 사람의 눈을 뜨여줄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면은 바로 하나님 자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그 영적인 눈을 떼어주기 위해서 육신의 눈을 떼어지는 것을 통해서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은 너희의 영의 눈이 떠여져야 된다는 거예요. 눈뜬 장님이라는 말이 있죠. 있죠?
아멘.
이따 부르세요. 있으니까.
아멘.
자, 눈뜬 장님은 어떤 거예요? 눈을 뜨고도 모르는 거예요. 못 보는 거죠.
응. 글씨를 모르시는 분들도 그럴 수 있지만 눈을 뜨고도 못 보는 것이 뭐냐면은 영적인 세계를 보지 못하면, 영안이 열려지지 않으면 하나님을 볼 수 없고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감각이 없으면 그 사람은 육의 눈은 떠 있지만 영적으로는 맹인과 같은 거예요. 오늘 이 사람이 육적인 맹인이 맞습니다. 현실적으로. 그렇지만 육적인 맹인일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이 사람은 아직 떠여지지 않는 상태에 있다는 거예요. 그 상태에 있는 그 사람을 향해서 주님이 친히 오셔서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아서 그 사람에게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주님은 오셨는데 오늘 오 절 이하에 가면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말씀. 앞에 있는 내가 세상에 있는 그 세상은 똑같은 밑에 있는 세상과 같이 코스모스라는 말인데요. 이 코스모스의 말이지만 뜻이 의미가 다르다는 거예요. 앞절에 있는 내가 세상에 있다는 것은 주님이 이 땅의 사역자로 보냄을 받아 있는 동안입니다. 주님의 공생애 기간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그 기간 동안에 내가 세상의 빛이다. 세상의 빛. 이 세상은 뭐예요? 여기서 세상 코스모스는 뭐냐면 우리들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지금 빛 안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어둠 안에 있다는 거예요. 어둠 안에 있는 그 사람들에게 주님은 무엇이 되기 위해서? 빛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이 땅으로 보냄을 받으셨고 그 보냄 받으신 일들을 지금 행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행하고 계셔요. 그분을 지금 이 송기경을 치유하는 이 사건이 바로 온 인류를 향하여서 내가 세상의 빛으로 너희에게 빛을 주기 위해서 그 빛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고 빛이라는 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고 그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메시아이며 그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구속주라는 거죠. 구원을 베풀기 위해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구원 없는 자유함이 없고 영적인 눈이 떠여지지 않는 어둠에 갇혀있는, 영적인 어둠에 갇혀있는 너희들을 향하여서 내가 하늘의 빛으로 왔다는 거예요. 그 빛을 너희에게 주어서 너희의 영적이고 육적인 그 눈이 떠여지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로 보냄을, 오늘 실로암의 뜻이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그랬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이 땅으로 빛으로 보냄을 받았다면, 그러면 두 번째로는 누가 보냄을 받았습니까? 어, 할렐루야. 네, 자신 있게 우리라고 말씀하셨네요. 네, 자신 있게 우리. 오늘 이 눈 뜬 사람이, 이 환자가, 이제는 환자가 아니죠. 눈이 떠여졌으니까 눈이 밝아졌더라. 실로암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그랬잖아요. 밝은 눈이 됐어요. 이제 정상이 됐습니다. 정상이 되고 난 이 사람이 바로 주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람. 실로암에게 가라 그랬잖아요. 가서 씻으라. 보냈어. 그 실로암을 우리는 만났습니까? 안 만났습니까? 만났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실로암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시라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메시아라는 것인데 그 메시아의 구속함을 받았어요. 우리도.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이제는 보냄을 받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보냄을 받은 그 증거가 어디 있냐면 오늘 이 치유받은 이 환자가, 이제는 환자가 아니죠. 눈이 밝아졌으니까 보냄을 받아서 말이 변해집니다. 자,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보냄을 받은 사명자가 되어지면 언어가 달라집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십일 절 보십시오. 이 치유받은 사람이 대답합니다. 그들이 누구냐? 내 눈이 어떻게 떠져졌느냐? 라고 물으니까 십일 절에 대답하되 시작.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시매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더라.
자, 그 다음에 십칠 절 봅니다. 십칠 절 밑에 시작.
이에 맹인되었던 자에게 다시 이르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아멘. 그 다음에 삼십삼 절 넘어갑니다. 삼십삼 절 넘어가셔서 시작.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자, 그 다음에 어, 삼십오 절 시작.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함을 가르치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자, 삼십팔 절 마지막으로 시작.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아멘.
자, 날 때부터 소경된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만나고 메시아로 만났습니다. 메시아로 만나고 치유가 일어났습니다. 눈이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나니까 육적인 눈이 떠여진 것을 통하여서 이 사람에게서 영적인 눈이 떠여졌다는 것을 자신의 고백을 통해서 말을 합니다. 자, 십일 절에 읽어보신 것처럼 그 사람이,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이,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아직 예수에 대해서 잘 몰랐죠. 희미합니다. 그런데 점점 확신이 들어가요. 자, 그저께 전도를 하다 보니까 어, 백내장 수술을 하신 어르신을 만나서요. 수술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잘 안 보인대. 이게 어느 정도 지나야지 잘 보인대요. 기간이 있대. 자, 이 사람도 마찬가지요. 자, 신앙 안에 들어왔지만 아직 뭐라고요? 예수라는 그 사람 이렇게 표현하죠. 그런데 좀 더 지나고 나니까 십칠 절에 가니까 그는 누구다? 선지자다. 그리고 더 지났어요. 더 지나고 나니까 이제는 뭐라고 그랬냐면 삼십삼 절에 가면 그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인자다. 실로암에 대해서 고백을 하죠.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람이다. 인자다. 사람이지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런 말. 자, 그 다음에는 뭐냐면은 그 인자를 믿느냐 하니까 내가 믿나이다 하고 경배하죠. 엎드려서 절을 하죠. 엎드려 절하는 것을 경배라고. 자, 오늘 이 사람이 이제는 세상으로 파송을 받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빛이 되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세상으로 보내심을 받은 것 같이 이제 치유가 일어난 우리를 주님은 어디로 보낸다고요? 또 다른 어둠의 세상으로 보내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둠의, 오늘 이 치유받은 사람이 어둠의 세상, 아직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기적과 이적을 경험하고도 거기에 대해서 아멘이 일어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주님을 어떻게 하면 죄목을 잡아서 죽일까를 연구하는 이 바리새인과 제사장과 로마인들을 향해서 이 사람이 나가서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 하나님의 아들 되심, 메시아 되심을 내가 고백합니다 라고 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실로암은 뭐, 무엇이라고요? 우리에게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아멘.
영원한 유다의 끊어지는 왕이 아니고 영원한 왕이요 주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또 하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보내심을 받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이시요 메시아시요. 그 찾아오신 메시아신 그분이 오늘 우리에게도 너희는 오늘 우리를 주님은 종이라 하지 아니하고 뭐라고 한다고요? 아들이라 한다고 그러잖아요. 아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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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인자를 믿느냐? 아멘 그러잖아요. 인자는 하나님의 아들을 인자라고 그럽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됨을 우리에게 성령께서 허락하셨어요.
아멘. 주여.
그리고 너희를 다시는 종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라 하리니. 할렐루야.
아멘.
아들이라.
아멘.
오늘 우리도 작은 예수님이요, 작은 메시아요, 작은 보내심을 받은 자의 자리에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오 주여, 실로암 내게 주신 것을 감사한, 그 실로암이 뭐예요? 나를 보내주셔서 감사하다는 거예요.
주여.
나를 만나주셔서 감사하다.
아멘.
나를 만나주신 그 하나님, 나를 보내주신 그 하나님 감사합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